내 삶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지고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진 것만 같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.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? 하나님은 화려한 성전이나 웅장한 구조물이 아니라 연약하고 부족한 당신의 삶을 거룩한 처소로 삼으셨습니다. 성령께서 거하시는 그 집은 흠없는 인생이 아니라 당신과 같이 넘어지고 상처 입은 존재입니다. 그러나 그 안에 임하신 주님은 당신의 낙심한 마음을 일으키시고 흔들리는 걸음 위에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. 그러니 지금 당신 안에 계신 성령의 임재를 바라보십시오. 주님, 오늘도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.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평강과 은혜로 충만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